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 면에 기록되어져 있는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르되 내가 무할례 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까지 드리워지거늘 또 들리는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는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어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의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신 것이 생각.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셨다. 아멘. 여러분 혹시 프레임 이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프레임. 이 단어는 우리는 액자 혹은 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이 공식은 이 생각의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쉽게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프레임, 프레임 이론은 바로 사람이 어떤 대상이나 사건을 해석하는 방식을 의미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알고 있는 방식과 틀로 모든 문제들을 해석하고 그것이 사실인 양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이 프레임 이론은 이는 개인의 인식이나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지 사람들은 객관적 사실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여깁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생각의 프레임, 이 생각의 틀이 도식화되고 개념화되어지고 확고하게 형성되는 이 프레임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익숙하고 안정적인 생각을 선택하기에 한번 정해진 이 해석의 틀을 계속 그 틀로, 그 틀로 바라보기 원하고 해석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해석의 틀이 안정되고 고착하게 되면 결국 고정관념이 되어 선입견, 이 편견이 부과되어지고 또한 분쟁이나 인종차별 같은 사회 문제를 일으키곤 합니다. 이러한 프레임, 이 고정관념은 오늘 본문에서도 충돌을 일으킵니다. 유대인의 기본적인 인식이 무엇일까요? 우리 너무나 잘 알다시피 선민사상이라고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또한 구원하신 특별한 존재라고 여기면서 특히 다른 집단, 다른 민족보다 우리는 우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선민사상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구원받은 민족으로서 자신들이 거룩하고 정결한 민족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깨끗한 민족이라고 여겨집니다. 반면에 다른 민족, 이방인들은 부정하고 속된 민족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거리가 먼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며 더군다나 지옥의 땔감 정도로 여기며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을 부정하게 여기고 그들과 교제하는 것을 극도로 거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부정이 자신들에게 옮겨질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하나님의 이 구원 사역에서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방에게로 들어갈 수 있다고 조금씩은 생각은 했지만 그들과 교제하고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은 우리의 구원과는 별개의 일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인식의 문제들을 베드로를 통해서 조금씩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 유대인 베드로와 이방인 고넬료에게 나타나셨고 그들의 만남을 주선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베드로에게는 이 유대 전통을 부정하다고 여기는 이 동물을 부-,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 중에 베드로에게 이것을 먹으라 라고 하셨고 베드로는 당당하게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그는 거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인 고넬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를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고넬료는 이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 주도적인 이 만남의 주선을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이 드디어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 이런 만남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거스를 수 없었고 자신의 이러한 인식들이 깨어져 버리면서 이방인에게도 세례를 주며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교제할 수 있었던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 직전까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식이 들려지자 당연히 이 베드로의 이전 모습과 똑같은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유대인의 예루살렘에 있었던 바로 베드로의 사, 베드로와 함께 신앙생활했던 제자들, 이 사도들과 형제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대 신자들은 이러한 소식을 들었을 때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행동에 대해서 비난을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러한 비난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역사를 자세하게 알려주면서 자신 또한 성령의 역사로 변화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성령님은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고 또 함께 들은 이들의 생각을 바꾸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도대체 무엇이 불편했기에 베드로를 그렇게 비판하고 비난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 앞에 또한 우리 또한 이 하나님의 역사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구조는 매우 간단합니다. 이 두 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첫 번째 일 절에서 삼 절의 본문에 보면 이 베드로의 예루살렘 복귀와 할례자들, 이 예루살렘에 거주했던 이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 베드로를 비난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욥바 그리고 이 가이사랴에서 있었던 그 일들을 들은, 들은 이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왜 베드로를 비난했는지 오늘 살펴보게 될 것이고요. 이러한 비난에 베드로가 변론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인데, 이 베드로가 이러한 비난 속에 자신이 어떠한 일을 했는지 변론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욥바에서 본 환상들을 그들에게 자세하게 알려주고 이 가이사랴 방문과 성령 강림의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는지, 그렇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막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그에게 알려주는 장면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합니다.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에 있던 성도들이 왜 비난을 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앞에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본문을 자세히 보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베드로의 예루살렘 복귀와 할례자들의 비난이 있습니다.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가이사랴에서 이방인의 복음을 전한단, 전한 소식이 먼 예루살렘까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사도와 형제들까지 그 소식이 들려졌습니다. 여기서 사도들과 형제들이란 표현은 바로 정통 유대인들로서 개종하, 개종하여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믿었지만 여전히 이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소식에 그런데 한 가지 그들의 걸림이 발생합니다. 그 대상이 바로 이방인, 바로 무해, 무할례자라는 것입니다. 이 절 삼 절을 함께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아멘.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 이 먼 길에서 돌아왔을 때 당연히 환영받아 마땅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방의 저 멀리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었고 그곳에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이 고무적인 사실을 마음에 담고 돌아왔고 정말 정말 이것을 어떻게 이들에게 말할까 많은 정말 기대와 벅찬 가슴을 가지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영받을 만한 정말 기쁜 일이 오히려 전복되어 비난받는, 비난받게 되는 상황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비난받는 이유가 좀 독특합니다. 바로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비난이 나타났을까요? 이방에게 복음이 전해졌다라는 이것이 비난의 대상이 아니라 단지 무엇 때문이라고요? 그들과 함께 먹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비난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가진 생각에서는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유대인의 전통에 있어서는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할례자인 유대인들은 무할례자인 이방인들과 식탁 교제하는 것을 매우 수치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매우 치욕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 먹는 것이 무엇이 대수로, 대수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들에는, 이들에게는 단순히 먹는 문제가 아니라 정결에 대한 문제가 걸려 있었습니다. 바로 이 영혼의 정결, 영혼의 부정의 문제가 그들 가운데 걸려 있었기에 유대인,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함께 교제하고 먹고 마신다? 이거는 자신들의 영혼이 부정해지고 더럽혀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수치를 당한 것처럼 여겼고 모욕당한 것처럼 여겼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영혼이 더러워진다고 그들과 이방인들과 함께 먹고 마셨을 때 자신의 영혼이 더럽혀진다, 부정된다로 그들 믿었기 때문에 유대인에게 있어서는 이 이방인은 바로 이 정결함의 장벽 너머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먹고 마셨다, 이 사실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뒤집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이 비난하는 베드로가 이들을 설득하는, 변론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베드로는 돌아오자마자 이 유대인 동료들에게 호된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베드로는 이러한 동료들의 반응을 십 분 이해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도 똑같은 생각을 이전에 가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 번씩이나 베드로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지만 베드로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세 번이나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에 이끌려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할 때 자신의 생각과 고정관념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사 절에 보면 차분하고 매우 온유하게 자신이 있었던 일을 차례대로 상세하게 그들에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다만 우리가 한 가지 이 이후에 베드로의 변론을 볼 때 고넬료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고넬료라는 단어보다 이들에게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더 임팩트 있게 다가오기 때문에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그 이름이 등장하지 않았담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함께 이후에 베드로의 변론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번 베드로의 변론을 우리가 함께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베드로가 욥바에서 봤던 그 환상을 이들에게 소상히 말합니다. 베드로는 당시 기도 중에 환상을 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환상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왔답니다. 하늘에서부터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자기 앞에 내려왔다고 말합니다. 하늘에서 무엇인가 내려왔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자신이 앞에 드려, 드리워졌기 때문에 자신이 어떻게 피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가 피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그것을 하나까지 주목하여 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주목하여 볼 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 매우 경악스럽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바로 네 발 가진 것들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동물들은 한마디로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유대 이 모세 율법에서는 이러한 동물들은 음식으로도 먹을 수 없고 제물로도 바칠 수 없는 매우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음식 앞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칠 절에 보면 또 들으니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이라고 말씀이 들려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부정한 이 동물을 잡아 먹으라고 한 것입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매우 혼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율법은 주신 분이 누구인가요? 율법이 누가 주셨죠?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모세를 향하여서 이것들을 먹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전통이 되어서 계속적으로 평생 지켜왔던 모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대뜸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환상 중에 베드로야, 이것을 먹으라 하니 베드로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매우 혼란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할 수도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 베드로는 매우 심각하게 고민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 보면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의 대답은 no, 거절이었습니다. 자신이 평생 동안 지켜, 지켜온 율법, 자신이 평생 지켜온 관례, 전통이 이런 것은 먹으면 안 된다고 했기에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참 특이하게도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지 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향해서 책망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절에 장로들과 함께 이 전통의 문제, 먹는 문제, 이 정결의 문제를 다룰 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이 정결, 부정의 문제는 먹는 것으로 판가름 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것을 여전히 깨닫지 못했고 이런 일이 세 번이 있는 후에 환상이 마치게 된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보여준 환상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이 환상이 끝난 후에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한 무리가 찾아옵니다. 바로 가이사랴부터 자신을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듯이 이 사람들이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라고 우리는 이미 짐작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데 십이 절에 보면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심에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라고 말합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성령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서 말씀하시는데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와 함께 동행했던 신자 세 명과 또한 가이사랴에서 온 세 명, 총 여섯 명이서 함께 이제 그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참 특이한 것은 이 베드로의 삶과 사, 베드로의 지금까지 살아왔던 행적을 바라볼 때는 이러한 일이 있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앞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대인과 교제하는 것 자체가 부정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에 이방인과 함께 있는 것, 이방인과 함께 먹고 마시고 교제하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 이방인 고넬료 집에 초청되었고 그 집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누가 주도하시고 누가 이끄셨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이신 것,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이방인에게 말씀하여서 유대인을 만나게 한 것도 모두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과정 속에 환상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되었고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 가운데 놀라운 일이 펼쳐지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일까요? 베드로가 처음 성령을 강림, 그것을 경험했던 그 시절, 그것과 지금의 이 모습이 너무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자신이 성령을 받았던 그 체험들이 바로 똑같이 이방인의 집에 성령님이 감, 강림하셨고 그곳에 역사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같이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사도들과 형제들이 경험한 이 성령의 임재는 바로 이 이방인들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은 인간의 생각과 관념과 전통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신 분이심을 이 베드로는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의 말씀이 한 가지 떠오릅니다. 십육 절에 보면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약속했던 말씀이 생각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성령을 통하여서 죄에서 정결하게 되었고 깨끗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그 예수님 말씀이 이제 경험되어지고 깨달아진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이렇게 마지막 결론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들을. 아멘. 너무나 기가 막힌 말이지 않습니까? 너무나 놀라운 말이지 않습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너무나 놀라운 고백입니다. 베드로에게 보여진 이 성령의 역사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너무나 확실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주도적인 역사이기에 인간은, 인간인 베드로가 할 수 있는 것은 전혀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저 그는 해야 될 것 딱 한 가지, 순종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순응하는 것, 전능하신 그 하나님, 이 땅을, 이 땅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깨끗하고 말씀하시는데 피조물인 인간이 부정하다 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전통, 자신이 가진 신앙과 모든 생각의 프레임, 고정관념은 언제나 이방인이 없었다라고 생각하고 이방, 이방인은 부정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구원과는 전혀 멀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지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자마자 그 생각의 프레임이 와장창 깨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가진 생각을 완전히 무너뜨리시고 깨뜨리시면서 그의 관점이 이제 자신의 고정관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령님의 역사가 함께한 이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비난한 아들이 그들의 생각이 깨지면서 이와 같이 반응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없는 회개를 주셨다 하니라 라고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듣던 모든 이들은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의 뜻에 감탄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구원이, 정결함이 그저 자신들의 선택받은 민족의 전유물이라고 여겼던 그 복음의 구원이 이제 온 열방으로 뻗어나기 나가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고 계심을 그들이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명륜중앙교회 공동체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딱 한 가지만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잊지 말아야 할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시간 저와 함께 함께 고백하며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오늘 또 역사하십니다. 성령님은 오늘 또 나에게 역사하십니다. 나에게 역사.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도행전 십 장부터 이어진 이 고넬료 이야기, 또 오늘의 본문을 이끌어가신 분, 이 모든 것을 이끌어가고 주도해 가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주권적으로 인도해 나가셨고 만들어 가셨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베드로 향해 말씀해 주셨고 고넬료와의 만남을 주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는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유대인의 전통들, 유대인의 관습들, 유대인의 프레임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내가 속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에 결국 베드로의 마지막 고백이 무엇인가요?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의 역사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느냐? 바로 아멘하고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토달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아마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 몇몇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이야기하죠. 축구할 때 어떻게 하라? 코 박고 달려라 얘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토달 것이 없습니다. 그저 말씀하신 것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절했지만 하나님 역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계속 이어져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하나님의 역사에 순응할 때 드디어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능력을 그제서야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그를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고 눈앞에서 그는 성령의 역사를 그 펼쳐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그의 삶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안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 고정관념들, 전통적인 관례들이 모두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 또한 그를 통해 역동적으로 펼쳐진 것을 베드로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베드로만이 겪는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우리 또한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역사하신 하나님, 베드로에게 함께 하신 그 성령님이 바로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고 분명 우리 가운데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삶을 이용하여서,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겠다고, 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만들어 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저 아멘하고 그 하나님 말씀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은 어떻게 듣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예배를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 가운데, 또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삶의 그 순간순간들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통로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저 우리는 그 말씀에 귀 기울인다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을 아멘하고 화답하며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들이 그제서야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보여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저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통하여서 함께 일하시기 원하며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확장되어지기 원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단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생각과 관점과 전통적인 관례 프레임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지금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에 집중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면서 나의 관념과 생각이 아니라 이 땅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뜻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 뜻에 따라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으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신 것을 기억하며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 생각